충동은 금물이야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에브리를. 내 차례야.
속전속결로 끝내자.
자, 보긴 뭘 봐.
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!
후회도 늦었어. 생과 사, 홍천 환화, 기나긴 꿈, 치아!
빙글빙글! 이야, 영광이지?
싸움은 무의미해.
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. 자, 보긴 뭘 봐. 얍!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